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강추위 속 눈이 집중되는 지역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모레까지 제주 산지와 울릉도 독도엔 최대 사십 센티미터 이상, 충남과 호남을 중심으로도 최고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쏟아지겠습니다. 이 눈은 모레까지 이어지겠고요. 그 밖에 대부분 지역은 내일 맑겠지만 모레 수도권과 강원 영서, 충북과 경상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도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예보됐습니다. 서울에도 올겨울 첫 한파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강추위는 계속됩니다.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십이 도, 모레도 영하 십일 도로 당분간 춥겠고요. 낮에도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. 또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하는 추위가 더 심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수원 영하 십삼 도, 춘천 영하 십오 도로 출발해 낮에는 수원 영하 오 도, 춘천 영하 육 도 예상됩니다. 동해안 지방은 속초 아침 기온 영하 십일 도로 출발해 낮 기온 영하 오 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 전주 아침 기온 영하 팔 도, 대구 영하 구 도로 출발해 낮에는 전주 영하 삼 도, 대구 영하 일 도 보이겠습니다. 내일 해상으로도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고 물결은 최고 사에서 오 점 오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. 주말에도 한파가 이어져 외출하실 땐 옷차림을 최대한 두껍게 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